아, 맞아. 님들 저 키보드 바꿨어요. 이 얘기 지금 하네?
오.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방송 킨지 30분이나 지났는데 이제야 <laughs> 키보드 바꿨다는 얘기를.
이거 됐어. 이거 뭐해? 이 비디오 캡처 장치야? 어, 찾았다. 응,
어, 비디오 캡처 장치가 그 캠이야.
응. 찾았어.
오. 어, 디스코드가 보인다. 야, 저기 있다. 빨리 신축할 준비해.
어,
어, 모니터 커브드 형식이네.
여기. 네, 전 curved예요. 이거 좀 이렇게 해야 되나?
오, 야, 모니터 좋. 야, 나는 커브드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니터 좋은 거야? Curved 써본 적이 없어?
어, 나는 일체형이 편해서 일체형만 쓰긴 했는데 커브드도 궁금하긴 하거든.
오, 이거 겁나 멋있다니까? 이거 이제 딱 하면은 이제 딱 되는 거.
에, 간지는 나겠다 진짜. 와, 뭐야?
오,
나도 저런 키보드 쓰고 싶어. 나는 저런 거 없어?
뭐야 이거. 이거 function key 누르고 뭐 하면 돼. 간지. 간지 인정.
Function이 안 돼.
Function 한 다음에 막 이제 delete 누르거나 엔드 누르거나 page down 뭐 홈 이런 거 누르면은 이런 거 됨.
어, 된다.
되지?
우와,
모르고 있었냐? 나도 오늘 처음.
몰랐어. 우와, 신기해.
겁나 신기하지? 아, 부러워.
우와, 존나 신기해.
내가 전까지는 그거 썼단 말이야. 무슨 부럽다고요. <laughs> 저거 학교 컴퓨터실에서 쓰는 그런 거 썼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키보드 바꿔달라고 졸랐음.
어, 우와, 진짜 개신기하다.
이제 뭐 이런 거 나면 이런 것도 되고 이런 거 되고, 아 이거 Alt구나. 이런 거 되고 막 이런 거 되고 이런 거 되고 이런 거 되고, 뭐야 이거, 이런 거 되고 다 켜져 있는 거 다 꺼져 있는, 오오오오오오오 개신기해.
야, 나도 사줘요.
이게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대충 뭐 본격 키보드 자랑하는 방송.
어? 그니까. 와, 신기해.
개신기하지.
어, 나도 된다. 우와, <laughs> 야, 나도 된다.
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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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우와, 신기해. <laughs> 우와, 신기해.
그리고 function 1, 2, 3, 4도 다 다를걸? 1, 2, 3, 4. 이거는 게임할 때 세팅일 거야.
어, 그렇네.
8까지 있을걸? Function? 어, function 8까지 있어. 됐어 됐어 됐어. 어쨌든 좋습니다. 좋아요.
우와, 개신기해. 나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어.
2PGM. 아이, 어, 누구였더라? 누구였더라? 아, 진짜.
저요?
아니, 저, 아니, 우리 청자 한 분 오셨는데 누군지 기억이 안 나.
아,
실친 같긴 한데.
나 순간 내 닉네임 까먹은 줄 알고.
아니, 너 닉네임을 왜 까먹어? 2년 동안 부르던 거야, 2년 동안. 내가 2년 동안 너 그때, 너 닉네임 처음 들었을 때 내가 엄청 신박해갖고 기억해내요, 빨리 달성님.
어.
저거. 2PGM이, 아, 방금 그분한테 디코. 아, 얘였어? 독수리님, 이글님이세요, 이글님. 우리 디코방 가면 있어, 있어. 나 왜 목소리 끊겼지?
우와, 너무 신기해, 나 이거 function. 나 아직도 하고 있어.
펑션 가지고 놀고 있냐?
어. 아, 왜 우리끼리만 보냐, 우리 시청자들이.
아, 그거,
아, 미안해, 보여줄게, 나도.
이거,
아, 미안하다.
너 캠 켜.
아, 너무 신기해가지고.
캠 켜, 캠 켜, 캠 켜.
어. 아, 나 애들이 채팅을 하도 안 치길래 내 방 채팅창 내려놓고 있었지.
이런 걸로 이제 얼불춤 방송하면 겁나 간지날 것 같은데. 이제 그죠. 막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러게.
손캠.
<laughs> 아, 보고 있었구나. 몰랐네. 미안. 오메야, 이거 뭐야.
뻥. 따다다다. 아, 뭐 그래서 오늘은 더 뭐 할 거 있나? 대화 주제를 님이 빨리 제시해봐요. 돌아와도 대화 주제 그런가?
왜 제가 조심해요.
내가 키보드로 하나 해줬잖아. 다음엔 너야, 너 해야지.
아, 그렇네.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해야 되는구나. 나 그럼 키보드 가지고 조금만 더 누를래.
그 키보드 나 처음에 너무 신기하더라고.
Function key 이거 신기하다, 진짜.
어.
오. 아, 근데 캠이 안 켜져, 얘들아. 어떡해? 야, 얘들아. 내가 보여주고 싶은데 캠이 안 켜진다, 야.
내 거 도방하셈. 갬성님 저번처럼 개소리인가 뭔가 해주세요. 에스피님 안녕하세요. 시청자 맞네.
아, 개소리 해달라고요?
뭐야.
그거 지난번에는 편집장 안 쓴다면서 하지 말라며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개소리. 저번 주, 그 일루미나티. <laughs> 이번엔 내가 해볼까? 갬성은 일루미나티이다. 이제 이래가지고 쭉 나열하는 거지. 시청자 맞네. 에스피님 반갑습니다. 누구 목소리 지금 갬성님이라고? 네. 같이 방송하시는 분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성애자라고 하고요. 달성이와 함께 방송하는 중딩 스트리머입니다.
<laughs> 야, 목소리 왜 저래?
게임 성애자 트위치 많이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
목소리 이상해서 끊어버렸음. 목소리 돌아와라.
아니, 이거를 홍보를 차단해버리네. <laughs>
아이, 홍보해, 홍보해, 홍보해.
아니야, 싫어.
아, 홍보해. 하라고?
안 할 거야.
아이씨. 아까 그 말해주셨던 팬아트 공모전 같은 것도 하나 해보면 제가 그걸로 뭔가 꿀을 빨 수 있지 않을 <laughs>
<laughs>
해갖고 이런 거.
컨텐츠 잘 나오는 것만큼 좋은 거 없지, 진짜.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재미도 있어야지. 어, 재밌어야지.
어.
그리고 또 뭐 있냐?
그리고 난 지금 밥 먹는 중이니까 너가 사운드 쳐.
밥 먹는 중이라고? 지금? 이 시간에?
아,
이 시간에 밥 먹는 거 가능해? 아, 아.
아.
아니 근데 나 그래픽 카드 바꾸면 하고 싶은 거 되게 많았는데 하필 그게 안 들어와가지고 진짜 아, 짜증나. 본격적으로 시청자를 이용하여 꿀을 빨는 <laughs> 스트리머. 꿀 빨아야지. 아, 맞다. 나 어몽어스도 있어. 샀다? 이번에?
응.
이번에 했다?
난 안 샀는데 할 수 있어.
어몽어스. 아, 저거. SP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오늘 시청자 한 명 늘었다. 와,
와우.
센.
와우. 띵.
어몽어스가 돌아갈라나? 어몽어스가 돌아갈까?
뭐가? 어몽어스도 설마 안 돌아갔어.
그 발언 해주지 말아줄래? <laughs>
만약 어몽어스가 돌아간다면 난 방송에서 어몽어스를 하겠어.
다음에 된다면 어몽 시참이요. 지금 켜볼까? 어, 잘 돌아가. 보이세요? 이거 나 이거 핸드폰으로 봐야겠다. 트위치.
오, 잘 보이네.
내 친구가 해놓은 닉네임. 폰으로 대시보드 관리하겠어. 울. 근데 핑이 오지는걸.
핑핑이.
야, 근데 잘 돌아가. 뭐지? 야, 잘 돌아가.
어몽어스가 진짜 안 돌아가면은 안 되지. 어몽어스 안 돌아가면 안 되지.
잘 돌아가. 잘 돌아가. 제 친구가 해놓은 닉네임임 저거. 오, 잘 돌아가네.
아무튼 친구가 한 거임. 일단 그런 거임.
아, 근데, 잘 되는데? 나중에 시참하면, 아, 채팅창 띄워주세요.
야, 채팅창 띄워달래, 시청자가.
오케이.
뭐야, 어몽어스 하는 거야, 그냥? 나 버리고 하는 거야?
아니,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채팅창.
뭐야?
근데 어몽어스 아직도 인기 많구나.
어, 많아. 나 나갈 거야. 안 할 거야, 지금. 지금 안 할 거야.
와, 달성 논란. 본인 impostor 안 걸렸다고 나감.
아, 그건 좀.
달성이 논란 해명해라.
아, impostor 안 걸렸다고 나가는 게 아니야.
해명해.
아니라고?
해명해.
아니라고요. 오해입니다, 이거. 오해예요.
아, 물타기가 없어. 물타기가 없어. 너무 슬퍼.
아닙니다, 여러분.
사소한 것 하나하나로 논란이 생기는 게 스트리머 아니겠어?
저는 달성 논란 어몽어스 중퇴. 해명. 아, 저는 갬성님과 빨리 방송을 진행하려고 예, 그런 겁니다. 예, 그렇다고요.
나는 나는 너에게 나와 같이 방송하기 위해서 어몽어스를 나오거라라고 강요하지 않았어.
<laughs> 정말 그렇게 안 봤는데 너무해요. <laughs> 야, 야, 너 존댓말 쓰지 마라. <laughs> 재수없다.
그 달성님,
삐약이. 아, 아, 삐약이.
달성님, 저는
삐약이 여기서 존댓말 쓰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웃겨. 아, 뭐, 여튼, 뭐, 된다니 나중에 시참 한번 하죠. 아, 막, 방풀하는 거 아니겠지?
그럽시다.
어, 막 방풀. 어, 설마 우리 시청자들이 그러진 않을.